안녕하세요. 2020학년도 1학기 기계캐드 실습 15주차 마지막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는 한 학기 동안 AutoCAD를 배워왔는데요. AutoCAD를 왜 배웠냐면 다음과 같은 제품의 설계 과정에서 꼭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메카트로닉스 학과 여러분들께서는 기구 개발과 회로 개발이 모두 필요하신데요. 우리는 이 중에서 기구 개발 쪽에 포커스를 맞춰서 한 학기 동안 수업을 진행하였습니다. 기구 개발은 기획 단계, 디자인 시안 제작 단계까지는 손드로잉이나 간단한 의사소통, 그 다음에 종이에 낙서하는 것처럼 그리는 그림으로도 서로 의사를 전달할 수가 있는데요. 캐드가 없이는 기구 설계나 시제품의 목업이나 금형 설계나 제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부분에 캐드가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는 AutoCAD를 배웠습니다. AutoCAD는 캐드 중에서 제일 시초라고 할 수 있는 가장 기초적인 툴이면서도 가장 많이 퍼져 있고 가장 정확한 아직도 금형 설계나 시제품 목업이나 기구 설계에 꼭 필요한 그런 툴이기 때문에 1학년 여러분들께서 배우셨던 거고요. 우리가 설계 말고도 우리는 요즘에 Computer Aided Engineering 이라고 해서 CAE를 다루기도 합니다. 기존에는 도면을 그리고 시제품을 제작해서 시제품을 평가했다면 거기서 또 그 평가한 것이 잘못 나왔을 때 다시 도면으로 돌아와서 도면을 수정해서 또 다른 시제품을 제작해서 또 다른 시험 평가를 하고 이걸 무수히 반복을 했다면 지금은 이 시제품 제작하는 시간이나 비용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Computer Aided Engineering인데요. 여러분들이 TV에서 한 번쯤은 보셨을 거예요. 자동차 충돌을 하는 장면을 보셨을 텐데 그게 먼저 컴퓨터로 자동차 충돌을 해보고 예측을 해본 다음에 실제 자동차를 만들어서 충돌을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수없이 많은 자동차를 부셔서 그 부서진 모습을 보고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컴퓨터로 미리 시뮬레이션을 해보는 것을 Computer Aided Engineering CAE라고 불리우는 우리가 한 학기 동안 배웠던 캐드와는 또 별개의 학문이며 캐드가 진행된 다음에 수행되어야 할 단계입니다.
우리 제품의 최종 목표는 이렇게 어떤 물체를 만드는 것인데요. 제가 이 그림을 넣은 이유는 메카트로닉스 학과와 관련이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제 넣었습니다. 인체 전기 신호를 받아서 손이 움직이는 로봇 핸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로보틱스, 메카트로닉스와 같은 학문들은 기계공학과 전자공학의 합작품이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다 다루는 학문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가장 여러분을 대표할 수 있는 것이 아닐까 해서 넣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나중에 이제 대학교를 다 마치게 되면 엔지니어로서 어떤 제품을 제작하거나 아니면 설계하는 분야에 속하게 되실 텐데요. 여러분이 아마도 다루게 되실 제품들은 단순한 하드웨어가 아닌 전기와 기계가 합쳐진 거의 최종품에 가까운 그런 멋진 일들을 하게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학기 동안 AutoCAD를 배웠는데요. AutoCAD 말고도 SolidWorks나 Creo, Pro Engineering 같은 여러 가지 디자인 툴이 있습니다. 물론 AutoCAD에서도 이렇게 3D를 그릴 수가 있지만 우리가 이번 학기에 다루지는 않았고요. 이제 고학년이 되면 3D tool들도 다룰 거기 때문에 다루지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3D tool은 AutoCAD에서 지원하는 3D 기능보다 더 많은 기능을 가지고 있고 더 편리하게 사용될 수 있도록 더 먼저부터 연구가 되어 왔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쪽을 뭐 SolidWorks나 Pro Engineering 같은 것들을 쓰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AutoCAD에서는 우리가 최종적으로 제작을 위한 2D 도면을 배웠고요. 3D 모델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아마 배우게 되실 겁니다.